네, 안녕하세요. 김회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언, 드라이버 상관없이 스윙에 좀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스윙을 좀 비거리를 늘린다 라고 하면 굉장히 좀 많이들 클럽을 빨리 휘두르거나 임팩트를 강하게 하는 거에만 너무 치중돼 있으신데, 이런 분들은 실제로 볼을 치면 거리가 잘 나지 않아요. 거리를 많이 내려면 일단 최대한 꼬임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일단 백스윙 때 내 몸통 꼬임을 이용을 하는데, 일단 대체적으로 백스윙을 했을 때 구십 도 혹은 백이십 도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구십 도까지 회전이 됐으면 우리의 어깨는 그냥 잘 회전이 됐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구십 도 이상에서 백이십 도까지 가는 이 회전력을 좀 만들어내 줘야 실제로 백이십 도 회전이 되었을 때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면 이렇게 확실히 등이 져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백이십 도로 돌아주게 되면 확실히 등이 훨씬 더 많이 져지게 됩니다. 그럼 이 등이 져진 상태에서 스윙이 던져지기 시작해야 여러분들은 폭발적인 비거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 백이십 도 회전을 하신다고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시다가 오히려 이렇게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럼 이런, 이런 거는 그냥 힘없이 그냥 이렇게 휘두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왜냐면 골프에는 보상 동작이라는 개념이 존재하는데요. 백스윙 때 우측으로 왔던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면서 볼을 쳐야 임팩트가 강하게 들어가면서 내가 목표했던 왼쪽 방향으로 비거리가 나게 됩니다. 근데 백스윙 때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은 체중이 다 왼쪽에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도 체중은 오른발에 남아있겠죠. 그러면 내가 목표한 왼쪽 방향보다 오른쪽 방향에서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정면 영상을 찍어서 확인해 보시고 어깨 회전을 할 때 내 체중이 어디에 있는지 혹은 내 어깨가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연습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자, 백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최대치로 꼬아진 게 구십 도라고 치면 백이십 도를 만들어낼 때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바로 내 왼쪽 무릎인데요. 대부분 꼬임을 많이 사용을 하시려고 왼쪽 무릎을 이렇게 잡아놓다가 오히려 옆에서 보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그러지 말고 내 왼쪽 무릎이 이렇게 따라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상체는 더 많이 회전이 되게 됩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왼쪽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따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골반을 잡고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왼쪽 무릎이 살짝 안쪽으로 따라 들어오면서 골반도 회전이 좀 더 되고, 그 회전이 된 만큼 상체도 회전이 많이 되고, 골반이 회전이 많이 된 만큼 상체도 많이 회전이 됐죠. 근데 이때는 체중이 다 오른발에 실려 있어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찾을 수 있는 힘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많이 생겨 있어야 여러분들은 정말 확실하고 폭발적인 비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연습장에 가셔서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 비거리 한번 늘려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